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늘 어느새 또 일주일의 마지막 휴일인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휴, 어, 휴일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도 정말 즐겁고 행복한 일들만 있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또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저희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홍자라는 이름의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제이드스타의 교배종인 아이들이죠. 어, 제이드스타가 워낙에 고급종이다 보니까 이 아이들도 굉장히 로젯이 고급스럽고 물듬 또한 너무나 사랑스럽게 올라오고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제이드, 어, 제이드스타 교배종인 홍자를 시중가 대비 저렴하게요. 팔천 원에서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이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홍자가 머리 하나에 아직까지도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제법 몸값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팔천 원, 어, 이렇게 자연 쌍두라고 한다면 보통 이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머리 자연 쌍두 아이를, 어, 머리 하나 가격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 아이들 한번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 있는 홍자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네요. 홍자 칠천이백 원입니다. 매니큐어 핑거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오늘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이 명품, 어, 요 매니큐어 핑거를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매니큐어 핑거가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도 크지 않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거의, 어, 사이즈가 두세 배 정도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다가 또 머리도 삼, 사두로, 어, 기본적으로 조금 더 많은 아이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시중에 돌아다니는 아이들이 이보다 훨씬 더 작은, 그런데 제가 보내드리는 아이는 이렇게 거의 두 배 가까운 아이의 차이가 있죠. 어, 거의 다 가격까지도, 어, 반 가까이 착하니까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매니큐어 핑거를 판매 가격 구천 원까지 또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요런 삼, 사두 한 몸 자연군생 흔치도 않거니와 판매 가격이 이만 원 이상 형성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착한 가격에 매니큐어 핑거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판매 가격 구천 원입니다. 오리지널 가이아 중대품 정도 사이즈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가 정말 큼지막하니 좋습니다. 아마 받아보시면, 어, 깜짝 놀라지 않으실까 싶네요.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오리지널 가이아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시중가 대비 저렴하고 또 저렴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가이아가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제가 사오는 가격도 보통 이만 원, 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가 되는데요. 오늘은 농장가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에 이 오리지널 가이아를 소개시켜 드려요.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예, 예쁜 아이죠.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 오리지널 가이아 판매 가격, 어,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에이핑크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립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딱 두 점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 드립니다. 여기서 또 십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지니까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는데요. 이 에이핑크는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죠. 시중에 돌아다니는 아이들 거의 대부분 커팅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이 에이핑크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을, 어, 거의 농장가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보내드려 볼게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 만 팔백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리는 에이핑크 자연군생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 이 아이들이 요즘 아무래도 봄철이다 보니, 어, 물이 빨리빨리 마릅니다. 조금 말라있는 듯한, 물이 고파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요. 받으셔서 바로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저면 살짝 하신 후에 일주일 정도 있다가 분갈이 하시면 훨씬 더 싱그럽게 키우실 수 있다는 팁 말씀드리면서 에이핑크 삼두 한몸 자연군생을 만 팔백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핑크핑크한 물등과 함께 뽀얀 분가루가 여성적인 아이 에이핑크 삼두 한몸 자연군생 만 팔백 원입니다. 설빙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아이씨 그린과 굉장히 흡사하지만 아이씨 그린보다 조금 더 환엽의 단엽 스타일이면서 뽀얀 분가루가 더 매력적인 아이죠. 핑크핑크한 물듬이 고급스럽게 예쁜 설빙이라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삼두 한 몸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시중, 어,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설빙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가 팔천 원 이상 이렇게 가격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연군생은 아직까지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씨 그린에 비해서 훨씬 더 무름이라든가 요런, 무름병이라든가 요런, 어, 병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키우시기 무난한 그런 아이라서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너무나 예쁘게 생긴 아, 어, 설빙 판매 가격 만 팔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소개시켜드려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추비립스 철화입니다. 요즘 철화가 아무래도 인기이다 보니까 또 요 추비립스 철화도 찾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자꾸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추비립스 철화, 철화 엮임 좋고요. 뿌리 아주 단단하게 잘 내려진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고요. 철화 엮임 아주 좋기 때문에 키우시기 무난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받으셔서 굳이 바로 분갈이를 하시기보다는 제가 저희 날개다육포 고급 배양토에 이렇게 심어서 어, 뿌리를 새로 내린, 봄에 심어서 새로 내린 아이들이니까요. 굳이 분갈이 하시기보다는 요 화분에서 키우셔서 그대로 어, 여름을 내보신, 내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을쯤이면 훨씬 더 큰 어, 대품 추비립스 철화가 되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추비립스 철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수량 두 점 준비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세요. 추비립스 철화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홍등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홍등은 아마 받아보시면 그야말로 사이즈에 깜짝 놀라지 않으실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입장수 많고요. 로제 너무나 예쁘게 잘생긴 홍등, 오늘 보니까 조금 더 예뻐진 것 같아요. 요즘 이 홍등이 정말 빨갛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 홍등 큼지막한 사이즈 아이를 시중가 대비 저렴한 가격 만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진 가격 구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받아보시면 정말 만족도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제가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아이네요. 홍등 판매 가격 구천 원입니다. 에일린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얼굴 두수도 많고요. 요즘 성장 탄력을 받아서인지 하루가 다르게 사이즈를 키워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 아이들 주황빛으로 굉장히 물듬 또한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한 아이죠. 그야말로 어, 소녀 같은 느낌이 가득한 그런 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요렇게 제법 큼지막하고 얼굴 두수도 많은 에일린 자연군생을 판매 가격 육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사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에일린 군생 아이들 판매 가격 오천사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모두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 빨간 물듬이 정말, 어, 치명적이게 예쁜 아이죠. 섹시하게 열정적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 살로 철화입니다. 어, 요즘 요 살로 철화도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또 예뻐서, 어, 물이 드는 모습을 보시면, 어, 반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요렇게 구불, 구불구불 정말 예쁘게 엮여져 가고 있는 살로 철화 판매 가격 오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어, 살로 철화가 요만한 아이들이 지금 시중에서 오만 원 정도 이렇게, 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저희 날개다 요 정도 한 템, 어, 한 템포 더 큰 것 같은 그런 아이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사이즈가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뒤틀림이 정말 멋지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보시는 아이들은 화이트팜 철화예요. 이렇게, 어, 쌩얼이 같이 조화를 예쁘게 이루고 있는 화이트팜 철화 판매 가격 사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모두 단품이기 때문에요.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받으셔서 굳이 어, 따로 분갈이 하시기보다는 제가 초봄에 분갈이를 해놓은 아이들이니까요. 요 화분에서 조금 더 키우신다면 정말 멋진 대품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살루철화 오만 원, 화이트팜 철화 사만 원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 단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요즘 핫하고 핫한 또 귀하고 귀한 아이 중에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라피네 철화입니다. 어, 굉장히 통통하니 예쁜, 어, 수형을 지닌 아이인데요. 사이즈도 좋고 철화 엮임도 아주 좋은 라피네 철화. 판매 가격 오늘 이 아이 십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요즘 그야말로 없어서 못 사는 그런 아이죠. 농장에서도 정말 앞다퉈, 어, 구입을 하고 주문을 하실 만큼 요즘 핫하고 또 핫한 그런 아이니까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라피네 철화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보랏빛 물듦이 너무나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죠. 요즘 핫한 아이 라피네 철화. 어, 역시 사이즈가 다른, 어, 십이만 원짜리 아이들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조금 더 크지 않나 싶습니다. 보통 요만한 아이들이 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어, 가격 형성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한 번 더 엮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라피네 철화 판매 가격 십이만 원입니다. 오렌지멀로 묵혀진 자연 쌍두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드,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정말 예쁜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오렌지멀로 자연 쌍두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약친 얼룩이, 얼, 어, 얼룩이 얼굴에 조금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 얼룩은 뭐 위에서 물을 한번 뿌려주시면 모두 다 없어지는 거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 요렇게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데다 사이즈까지 좋은 오렌지 멀로 자연 쌍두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수량은 딱 네 점이에요. 샤포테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어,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너무나 예쁜 샤포테 삼, 사두 한 몸 자연군생인데요. 어, 제가 키워보니까 이 샤포테는 정말 자연군생이 잘 안 되더라고요. 물론, 어, 다육이가 자연군생이 되기가 쉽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음, 입장이 도톰한 그런 성격들을 가진 아이들이다 보니까 자연군생이 잘 되지 않는데 요렇게 오늘 요렇게 삼두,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샤포테 아이를 빨갛게 정말 예쁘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판매 가격도 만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샤포테 자연군생 흔치 않은 아이들 수량이 안타깝게도 딱 네 점이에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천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샤포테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오리지널 제클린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아주 예쁘게 잘생긴 제클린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늘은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빨간 물듬이 정말 예쁘고 또 고급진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굉장히 빨간 물듬이 치명적이게 예쁜 섹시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제법 좋은 그런 아이네요. 어, 명품 제클린 아직도 요만한 사이즈라고 한다면 시중가가 제법 어, 나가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보통 어, 이만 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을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착한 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제클린입니다. 사과꽃 오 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가격 만 오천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늘 요 아이들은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보여지는 아이들 이렇게 오 두 이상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커팅 군생 아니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어, 사과꽃 같은 경우 커팅 군생이라고 하더라도 오, 육 두 이상이라고 한다면 보통 이만 원 가까운 가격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어, 요 자연군생 아이를 커팅 군생보다도 더 저렴한 가격 만 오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어, 사과꽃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샤를로즈 군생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얼굴도 어, 오 두 이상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얼굴도 많고요. 사이즈 굉장히 좋은 샤를로즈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요. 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굉장히 뽀얗게 그리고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워낙에 물드는 모습이 투명하게, 어, 묵혀져서 마치 종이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샤를로즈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서 또 구천 원까지 할인해서 보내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샤를로즈 군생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오보에라는 아이들인데요. 굉장히 흔치 않은 다육이 중에 또 흔치 않은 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보라로 물이 들면 굉장히 여성적이면서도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인데요. 로젯이 꽃보다 더 예쁘게 생긴 아이죠. 흔치 않은 희귀템 중에 희귀템이라 할 수 있는 오보에 이렇게 큼지막하고 입장 예쁘게 잘생긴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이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어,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으니까요. 가격 대비 사이즈도 큼지막한 아이들이 아닌가 싶네요. 오보에는 오늘 칠천이백 원까지 할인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몽실이 삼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 로젯도 너무나 예쁜데 요즘 이렇게 보니까 살구빛으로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거의 시중가 대비 반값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얼굴도 너무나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죠. 몽실이 자연군생이 정말 흔치 않은 아이이기 때문에 오늘 요 삼두 한몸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이면요. 득템 중에서도 득템이라 할 수 있겠네요. 몽실이 자연군생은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프라다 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어, 잎장 하나하나에 금이 정말 완벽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 속 잎장까지 새로 생기는 아이들까지도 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금으로 크지 않을까 싶네요. 프라다 금, 프라다가 이렇게 얼굴 큼지막한 아이들 뭐 보통 만 원 정도 이렇게 가격 형성되고 있고요. 프라다 금은 아직 시중에 유통이 전혀 되고 있지 않는 그런 아이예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오늘 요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어, 정말 저렴하게 한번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 어, 단품이기 때문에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이 예쁜 프라다 금은 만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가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오늘 요 아이 어, 시집 못 가면 제가 그냥 <laughs> 키울까 합니다. 프라다 금 판매 가격 이만 원입니다. 로즈퀸 변이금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수형도 너무나 예쁜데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잎장 사이사이에서 정말 멋진 아가들이 열심히 나오고 있는 그야말로 바쁜 날들을 봄날을 보내고 있는 로즈퀸 변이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만 이천 원에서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팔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릴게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연한 핑크빛 물듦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쁜 로즈퀸 변이금 자연군생을 판매가격 만 팔백 원까지 또 할인해서 보내드릴게요. 로즈퀸 변이금이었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레드콘 소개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사이즈이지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정말 촘촘하니 잘생긴 레드콘 판매가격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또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오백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 입장 수도 많은 레드콘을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사천오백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레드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하고 있지만 그래도 다육이 사랑은 모두들 변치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